진짜 신기하게 순식간에 살이 7kg이 빠졌습니다. 근데 저는 살 뺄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그냥 먹을 거 다 먹고 진짜 건강하게 빠졌어요. 요즘 제일 많이 듣는 게 피부 좋아졌다, 어려졌다예요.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거라 공유하고 싶더라고요. 대한민국 국민 진짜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. 마음 급한 분은 2분의 1 지점부터 봐도 되지만 가능한 정주행해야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사진 먼저 볼게요. 안 빼려고 했는데도 5kg가 빠져버렸어요. 그냥 제 목표는 잘생겨지고 피부 좋아지고 <laughs> 건강해지고 어려 보이려고 그냥 그런 거거든요. 과학적인 원칙 딱 한 가지만 지키면은 진짜 마법처럼 선순환을 그리면서 건강해지고 어려지고 피부 좋아지고 살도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진짜 이게 좋은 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도 하면 좋지만 안 해도 돼요. 저는 어제 라면 야식도 먹고 잤습니다. 이 영상은 살로 고민인 분들을 위해서 찍을게요. 안 먹으면 고통스럽잖아요. 그리고 안 먹고 빼면 요요도 오고 진짜 피부 안 좋아져요. 건강해지면서 먹을 거 먹고 살 빼는 과학적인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거는 과학과 논문 기반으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영상 보고 살로부터 자유를 얻으시고 건강해지고 예뻐지시기를 바랍니다. 서울대 정의연 교수님이 쓴 책이 하나 있습니다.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이라는 책을 우연히 읽었어요. 이 책에서 말하는 게 결국에는 가속 노화를 일으키는 게 쌀이나 빵 같은 정제곡물이라고 부르더라고요. 설탕, 이런 게 그 모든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살이 찌고 피부도 안 좋아지고 과식하면서 혈당 쇼크 오고 그리고 빠르게 늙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기분도 안 좋아지고 그냥 하루 종일 피곤하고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. 살이 찌는 이유는 진짜 간단하더라고요. 모든 문제는 결국 인슐린 과다 분비가 일어나면서 과도하게 계속 먹는 게 문제예요. 예를 들면은 매 끼마다 콜라 먹고 간식으로 뭐 초코칩 먹고 막 이랬어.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거기서 인슐린 과다 분비되고 혈당 쇼크 오면서 졸리고 더 먹게 되고 계속 안 좋은 거를 먹게 되고 당이 계속 땡기는 게 모든 문제의 원인이더라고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지금은 당이 안 땡겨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도 배가 안 고파. 야식도 안 고파. 당이 과다 분비가 안 되니까 자동으로 덜 먹게 되는 게 인간의 속성인 거예요. 그럼 심플하게 두 가지를 줄이면 끝나요. 흰쌀밥 줄이고 설탕을 줄이면 끝나는 거예요. 근데 말이 쉽죠. 솔직히 우리 이거 불가능하잖아요. 전 솔직히 그렇게 못 살거든요. 지금부터 진짜 중요하니까 들어보세요. 저는 진짜 의지박약한 사람이에요. 저는 헬스장 가면은 진짜 10분만 하고 나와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벤치프레스 3세트 하고 딱 나와. 그리고 뭐 스쿼트 3세트 하고 딱 나와. 턱걸이 3세트 하고 딱 나와. 그러면서 딱 10분 걸리거든요. 그렇게 영원히 하면은 그냥 몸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설탕 아예 안 먹기 같은 원대한 목표를 세우면은 절대 안 돼요. 흰쌀밥이랑 설탕 안 먹는 건 저한테 말이 아예 안 됐어요. 그리고 저는 매 끼마다 콜라, 밀키스 먹는데 식단을 지키라는 거는 그냥 죽으라는 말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떤 게 건강한 음식인가? 근데 일일이 우리가 뭐 먹을 때마다 이게 건강한가 안 건강한가 이거 일일이 생각하는 게 귀찮잖아요. 그냥 제 결론은 심플했어요. 인간 자체가 자연에서 진화했어요. 선사시대, 원시시대에 과일 먹었겠죠? 버섯 먹고 뭐 육식하고 생선 먹고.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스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스팸은 그냥 건강에 안 좋아. 왜냐하면은 가공육을 하면서 영양소도 뭐 파괴되고 뭐 그렇겠지만 그냥 그런 거 다 빼고 자연식이 인간의 소화기관에 가장 최적화돼서 진화가 됐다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야식 그냥 먹었어요. 그 폭식 그냥 하고 싶으면 해요. 다만 전 5가지 원칙만 그냥 지켰습니다. 첫 번째 원칙, 건강식 한 끼는 먹고 나머지는 마음대로 해요. 저는 하루에 4끼를 먹었거든요. 그냥 안 좋게 막 먹었어요. 맨날 김치찌개, 뭐 돈가스 다 먹었는데 지금도 당연히 먹습니다. 근데 대신에 원칙은 하루에 한 끼는 건강식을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샐러드를 가능한 매일 한 끼는 먹자, 이제 이걸 원칙으로 했고, 두 번째는 인슐린 줄이기예요. 결국 모든 악의 근원은 이제 인슐린 과다 분비가 이제 문제인 거고, 그래서 저는 안 먹을 수는 없는 거니까 반 끼만 먹었어요. 설탕은 가능한 덜 먹었어요. 제가 젤리, 콜라, 밀키스 막 이런 거, 디저트, 마카롱 막 다 먹었는데 그냥 그거는 다 안 먹었어요. 물론 먹고 싶을 때 먹는데 그 안 먹다 보니까 그냥 안 먹고 싶어져. 그게 그런 걸 먹잖아요. 그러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결국에는 더 먹게 되고 더 설탕이 땡기고 이게 완전 악순환인 건데 그 연결고리만 끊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원래는 햄이나 스팸, 비엔나 소시지 이런 거 좋아했는데 지금도 먹긴 하지만 주에 5번 먹을 거를 한두 번으로 이제 줄였어요. 그래서 가공육보다는 날 것 그대로 먹었고, 세 번째 원칙, 야식. 제가 야식을 진짜 저는 평생 먹었어요. 어차피 나는 괜찮아, 나는 테니스하고 배드민턴 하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야식을 일단 한 달만 제가 하루 견과라던가 렌틸콩 통조림 이런 거 먹었습니다. 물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라면 땡기거나 야식 땡기면 그냥 먹었어요. 주 6회를 먹던 거는 3분의 1 토막을 낸 거예요. 네 번째로 이건 원칙이라기보다 그냥 선순환 상태가 된 건데, 정제곡물이랑 설탕을 줄이니까 야식 자체가 그냥 안 땡기고 아침도 평생 무조건 먹었는데 배가 안 고파요, 아침에. 이런 것들이 또 간헐적 단식을 또 인간이 해줘야지 건강해지는데 살도 빠지고 이게 이제 선순환이 일어나게 된 거죠. 다섯 번째로는 혈당 쇼크를 없애기를 했는데, 그게 뭐냐면은 밥 먹기 전에 제가 샐러드를 가능한 먹었어요. 밥을 먹을 때도 순서가 있더라고요. 채식 먼저 하고 단백질 먹고 지방 먹고 탄수화물을 먹는다. 근데 뭐 이거는 솔직히 지키기 저는 솔직히 싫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 완벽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겠지만 뭐 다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살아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밥 먹기 전에 가능한 깻잎이든 양상추든 그런 거 먹으려고 해서 조금만 먹어도 효과가 엄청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쿠팡에서 7,000원짜리 이제 샐러드가 있어요. 7,000원에 5팩이 이제 오는데, 그래서 만약에 밥을 먹게 된다 그러면은 그거를 뜯어가지고 한 3분의 1 정도만 우걱우걱 그냥 입에 넣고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밥을 시켜 먹거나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죄책감 갖지 말자예요. 그냥 초반에는 무리하게 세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계획을 그냥 조금만 주의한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일주일에 7번 야식 다 먹었으면은 6번만 먹어도 승리한 거야. 왜냐면은 발전한 거잖아요. 만약에 야식을 일주일에 6번을 먹던 사람이야. 그러면은 2번만 그냥 견과류를 먹으세요. 렌틸콩 먹으세요. 결국에는 이게 인슐린 과다 분비가 줄면서 선순환되는 구조라는 걸 믿는 게 전 중요한 것 같아요. 최근에는 81kg까지가 됐고, 근데 이제 너무 수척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2kg를 찌우려고 계속 이제 야식도 너무 안 좋은 건 잘 안 먹고 어쨌든 우걱우걱 막 이제 견과류 같은 거 시켜서 엄청 먹고, 아무튼 결과적으로 진짜 제 외모가 마음에 들게 됐고 피부도 좋아지고 행복도도 높아지고 건강해졌습니다. 다들 이 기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6가지 원칙을 이야기했는데 이 영상을 저장을 누르거나 좋아요를 눌러서 나중에 한두 번 다시 보시면서 아, 이런 원리를 갖고 있구나, 이런 원칙만 지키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해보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삶을 풍요롭게 도와주는 지식해킹 채널을 잘 키워볼 테니까 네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촬영도 끝났으니까 야무지게 먹자, 스팸.